여러분, 혹시 아직도 긴 생머리 이렇게 납작하게 볼륨 없이 다니시는 분 계신가요? 요즘 아이돌 분들만 해도 이 옆 볼륨을 굉장히 많이 살려서 스타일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반인 분들은 뭐 back comb 넣고 붙임머리 맨날 하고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확실하게 기와도 잘 안 풀리는 신기한 고데기를 제가 추천할게요. 이거는 제가 정말 3년 넘게 쓰고 있는 저의 머리 할 때 필수품이거든요. 전 심지어 이 제품 없으면은 그날은 자신감 완전 하락. 바로 이 지그재그로 돼 있는 고데기예요. 이 고데기로 저는 머리 볼륨이 부족한 부분 있죠. 저는 특히나 눈가 근처로 해서 일자로 섹션을 타줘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너무 앞에 머리 말고요. 앞으로 가게 되면은 옆머리로 보이면서 그 부분이 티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뒤쪽 머리랑 같이 해서 얇게 섹션을 떠주신 다음에요. 이 나이아가라 고데기를 찝어줘요. 뿌리 쪽으로. 한번 꾹, 그리고 한 번 더 꾹. 그리고 저는 첫 번째 머리는 조금 밑에까지 오게끔 찝어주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약간 구겨줘요. 이렇게. 첫 번째 단이 이렇게 꼬불꼬불 볼륨이 벌써 살았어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시고 그 다음 섹션 타주고 일자로. 저 같은 경우에는 모 자체가 얇고요. 숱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옆 볼륨 살리기가 되게 어렵고 고데기로 이렇게 뻥 준다 한들 되게 빨리 풀려요. 지금도 보시면 진짜 납작하죠? 앞부분은 살짝 빼주시고요. 두피 너무 가까이 대지 않게 찝어주세요. 비 오는 날에도 끄떡 없거든요. 이렇게 하고 구겨주세요. 여기는 제가 두피가 딱 여기까지예요. 얘는 이렇게 볼륨이 살았죠? 이 부분도 볼륨을 살짝만 줄게요. 이렇게 한 번만 찝어주세요. 이쪽이 확실히 풍성하지 않아요? 그래서 반대쪽도 한번 해줘볼게요. 눈가 근처에 섹션을 일자로 타요. 너무 앞쪽 머리는 빼주시고 고데기를 깊게 넣어요. 저는 첫 번째 단 머리는 좀 밑에까지 내려오게 찝어줘요. 그래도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타주시고 이 부분을 잘 찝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M자 라인 있죠? M자 탈모 있는 라인으로 이 부분은 한 번만 찝어주셔도 돼요. 너무 이 위로 갈수록 티가 많이 나거든요. 두피 근처 한 번만 이렇게. 전 아까랑 다르게 확실히 이쪽이 풍성해지니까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쪽도 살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옆쪽이 커진 만큼 두피 위쪽도 신경 써주셔야 되거든요. 가르마에서 1mm 정도 타요. 이렇게. 그리고 앞쪽으로 살짝만 밀어줘요. 그리고 머리를 잡아줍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잡아서 반대쪽으로 한번 싹 쓸어줘요. 그리고 잡아줘요. 짜잔!
그리고 잘 빗어줄게요. 이렇게 정말 간단하지만 옆머리 볼륨 살리기까지 한번 해봤거든요. 어떠신가요? 저의 약간 시크릿? 제가 진짜 이 옆볼륨 살리는 거는 아무한테도 안 알려준 꿀팁이거든요. 머리 아무리 해도 볼륨이 안 살고 축축 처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고데기 한번 꼭 구매해보세요. 이게 손에 능숙해지면 정말 오래 안 걸리거든요. 제가 이거 여름에 정말 비 많이 오고 습한 날에도 이 옆볼륨은 짱짱하게 살아있었거든요. 얘는 살아있었어요. 그래서 고데기 추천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제발.